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언제나 하나님 우선주의로 질서를 따라 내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목회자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예수만 나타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갑자기 이렇게, 어, 이렇게 기회를 주셨는데요. 항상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이 교회의 주인이시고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의 주인이심을 잊지 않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불가능이 없으신 그 하나님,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이 지역 가운데 나타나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어, 초심의 마음은요, 항상 오늘 어, 시몬처럼 흔들리는 갈대가 아닙니다. 반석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잊지 말고 언제나 내 마음 예수만이 나타나고 예수만이 사랑하시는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멘.